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버찌 칠 차 겸 다비바니 건강검진 예약을 해가지고 오늘은 단체로 서울 가요. 단체 서울. 오늘 뭔가 진짜 더 나들이 같다. 근데 나는 오늘 버찌가 조금 컨디션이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뭐 걷고 이런 거는 당연히 하는데요. 뭔가 털이 너무 길어서 그런지 부시시하니까 사실 잘 컨디션을 모르겠어.
난, 난 더워서.
그러니까 오늘 가서 버찌 미용 물어보게요. 왜냐면 먹는 약 때문에도 그렇고 더울 수도 있대요. 여러분 우선 이렇게 가야겠습니다. 다비바니도 제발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실 바니는 심장 잡음이 들린다는 소리를 두 번이나 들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심장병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대. 근데 사실 심장병 같은 경우에는 애모기가 한 번 있기 때문에 이건 괜찮을 것 같아. 심장병 진단 같은 거는. 우선 좋은 결과가 또 오늘 있기를 갑시다. 다비야. 혼자서 왜 이렇게 잘 돌아다녀? <laughs> 오늘 신나지 여기. 병원 온지 몰라. <laughs> 바보들. 여러분 버찌는 암센터 있고 얘네들은 병원 왔어. 기다리고 있어요. 너 피 뽑는데 어떡해. 아프겠다. 너 피 뽑는데 피. 네.
이제 버찌는 칠 차 맞으러, 일 차 맞으러 갔고요.
칠 차야.
칠 차야? 칠 차 맞으러 갔고요.
어. <laughs> 횟수도 까먹어.
그리고 다비반이랑 건강검진 내려갔고요.
저희는
모처럼 이제 저희 셋이 좀 오붓하게 시간 좀 보내요.
<laughs> 맞아 맞아. 우리 오붓하게 셋이 보낸 거 처음인 듯. 여기 한강이야 한강.
처음,
어, 우리 한강 처음 와봐.
이, 이, 저희 근데 나 좀 보여주고 싶은데 잔다.
응. 버찌 끝나면 버찌부터 픽업하러 가자. 응.
오래비 없나봐.
오리배. 여러분 거북이 찾아봐. 거북이 세 마리 있어 지금. 빨리 거북이 찾아보세요. 와 여기 여기 와 나 쟤 거북이처럼 살고 싶다. 나 다음 생에 쟤, 쟤로 태어날래.
아니, 지금 모형 같은데?
모형이라고?
어, 다리가 안 움직여.
모형 아니야. 누가 수영해서 저길 모형을 갖다 놔? 여러분 이거 모형이에요? 서울 사람들은 알라나? 여기도 하나 있어. 봐봐. 이게 모형이라고? 어머 저 조그마한 새끼도 있네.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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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고 얘가 엄마고 얘가 아빠다. 아 신기하다. 아 짱 신기해.
이강태 신났나 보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여러분, 뽀글이야, 뽀글이. 응. 아. 이제 이 계란은 아니, 일 분 전에 넣으래, 일 분.
일 분 삼십 초. 아, 일 분 전에 넣으래?
그리고 꼭 저으래, 꼭 저으래.
어, 아, 여기 일 분 삼십 초.
응.
젓가락 갖고 와야 되나?
응. 어때?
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? 여러분, 이게 한강 뽀글이래. <laughs> 맨날 유튜브나 그런 데서만 봤거든. 이 한강 뽀글이 무한도전에서도 봤던 것 같아. 맛있네요, 여러분. 우리 애들 건강검진 잘하고 있겠지? <laughs> 여러분, 버찌 칠자는 무사히 끝났습니다. 지금 그리고 이제 또 다비바니한테 가고 있어. 와, 진짜 바쁘다 바빠, 그치? 자식 새끼들이 너무 많아. 오늘은 칠자하고 혈액검사도 했어. 간 수치 이런 거는 여러 가지 약을 먹고 있어서 튈 수밖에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야, 그 간 수치는 좀 튀었다고 하시고, 어, 지금 남은 약 다 먹이고 다음번에는 약을 줄이자고 하시는 것 같아. 우선 여러분 이제 다비바니도 빨리 픽업해가지고 결과 듣고 다시 말씀해드릴게요. 아, 여러분 다비바니 나왔어. 우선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가 생각했던 추측했던 이제 바니의 병이 하나 있었거든요. 심장 잡음이 들린다는 소리를 두 번인가 들었어. 그래가지고 얘가 이번에 건강검진을 하면서 심장 초음파도 본 건데, 어, 바니가 심장병이 있대.
음.
그러니까 초기 비 원이라고 하더라고.
아, 완전 초기? 약은?
어, 그래서 에몽이가 이제 그 비 투로 넘어가서 심장병 약을 먹었던 것 같아.
아, 그럼 애- 지금, 지금 다 바닐 안 먹어도 되는 거야?
아직은 안 먹어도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다른 데는 멀쩡한데 이게 심장 판막 폐쇄증인가?
아, 추적 관찰이겠네.
이게 심장을 뛸 때 피를 두근두근 하면서 이렇게 넘겨주잖아.
응,
그게 이제 닫혔다 열렸다 막 이렇게 뭐 하는 역할인가 봐. 근데 그 닫혔다 열렸다 하는 애가 너덜너덜해진 거야, 노화로.
응,
근데 푸들이랑 시추 애들이 좀 그런 게 있대.
응,
그래서 다른 데는 멀쩡한데 심장이 빨리 늙고 죽어가는 거죠, 어떻게 보면은.
응, 응, 응,
심장 하나 때문에. 그거 말고는 크게 걱정할 만한 거는 담낭이 조금 찌꺼기 있고, 아, 찌꺼기가 아니라 뭐 그런 거.
응, 응.
그 담낭 사람을 비교해서 말씀해 주시더라고. 담낭 떼는 거를 수술, 사람은 담낭을 수술한다고.
나처럼.
그치?
응,
우리는 담낭 수술하신 분이 있잖아, 이강태가.
응,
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해는 정확히 됐거든요. 강태가 이제 담낭을 뗐기 때문에. 다비는 그리고 강태야, 다비 대박이야.
응. 왜?
어떡하지?
왜?
다비는? 다비는 말할 게 아무것도 없대.
<laughs> 다행이네.
이, 이, 이 나이에 딱 얘 다비가 한 여섯 살쯤 되는데 얘는 진짜 건강하대. 어, 우리 그럼 심장병 두 마리네?
근데 여러분 심장, 심장병 정도로는 이해몽이 한번 우리한테 내질렀기 때문에 조금 익숙해요, 심장병은.
응.
물론 강아지랑 고양이는 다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제 얘네들은 나이도 많고 하니까 우선 강아지는 건강검진 싹 다 끝났거든요. 칠월부터 고양이 순차적으로 뚜이, 뮤, 에몽이 세 마리 묶어가지고 먼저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
건강검진하고 그 다음에 품바, 뿌까 묶어가지고 이렇게 하고.
그러니까. 음.
왜냐면 한 번에 다섯 마리 가면 저희 거덜나거든요. 이미 지금 너덜너덜해. 우리 통장에 통, 통장이랑 카드가 너덜너덜해졌어.
음.
이건 이제 그리고 병원비 같은 거랑 이런 거 저희가 오픈할 건데요. 하는 이유는 우리로 인해서 조금 동물 키우시는 거 신중해지면 좋을 것 같아.
그것도 그러고 만약에 키우던 친, 어,
어, 왜냐면 저희는 신중하지 못해서 지금 <laughs> 아홉 마리 <laughs> 키우고 있잖아.
그리고 이게 또 키우던 친구들이 이제 또 겪을 수 있는 어, 병이기 때문에 도움이 진짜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너무 커.
여러분 이제 집 가서 애들 맘마 마시, 맛있는 거 줄게요. 여러분 집에 왔는데 우리 이렇게 개고생하고 집에 왔는데 봐봐.
이거 봐. 어.
이 티몬이 이거 어디 들어간 거야?
저기 보일러실에 흙밭 있거든.
아, 이 티몬 흙이 그리웠나? 얘 흙놀이 한번 시켜줘야 되겠다.
음, 아유,
그래서 지금 아빠한테 바로 붙잡혀가지고 씻김 당하고 있어요.
음,
아, 오늘 원래 버찌 미용했어야 됐는데 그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기, 기계를 못 갖고 와서 아쉬운 대로 이 티몬이나 빡빡 닦이자고.
음, 음, 됐다.
지금 이제 애들은 이제 다이도 씻기고 누워, 눕혀놨고 다비바니 버찌 다 밥 먹이고 이제 버찌도 이제 쉬어도 싸고 좀 걷다가 쉬고 있어요, 여러분. 자, 애들아 오늘 고생했다.
아, 나 반포자이 살고 싶다.
그니까 나도 여기 살고 싶어. 나 솔직히 서울 살 마음 없었거든? 아, 근데 서울 살 마음이 있다 해도 못 살아요. 여기, 여기 반포자이 한 오십억 하던데?
아, 어, 너무 비싸, 반포자.
그치? 사십억, 오십억. 혹시 반포자이 사시다가 좀 질리시면 저희한테 넘기셔도 돼요. 저희 집이랑 바꿔요. 저희 전세 삼억. <laughs> 우리 전세 삼억이야. 우리 거랑 바꾸자.
그 중에 삼분의 이는 대출이.
<laughs>